이건 뭐지? 목베개인가? 베개인가요? 담요, 이어폰. 짜자잔.
좀 콩나리시야, 그리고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콩나리시라고.
<laughs> 죄송해요. 못 알아들었어요. 못 알아듣는데 끄덕여서 죄송해요.
진짜 이런, 이런 거 못 알아들으면 나 곤란해.
White wine.
White wine?
가. 도라야키카. 카쿤카. <laughs> 예. You know? 예.
Love is so sweet. Yeah, yeah, yeah. 파, 링고 파, 링고 파. 파. 문이 왜 이렇게 커? 문이 진짜 커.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 시원해.
아니, 방 겁나 넓어.
너무 좋다.
우와, 향기도 좋아요.
진짜.
방 겁나 넓어. 우와.
아니, 밖에
신발 신는 거 맞죠?
있는 거 아닐까?
음, 맞는 거 같아. 우와.
대박.
진짜 넓어카.
아니네.
넓어카. 와, 방 엄청 예뻐. 와, 여기 봐요. 밖에 봐요, 언니. 너무 예뻐요. 와, 진짜 넓어카.
Ten baht. Ten baht. Yeah.
음. 소세지? 맛있겠다. 배에서 겁나 꼬르꼬려요.
아니, 이거 겉에 게 뭐지?
에그롤?
전병인데, 응, 맛있어.
에그롤 맛이구나. 미안.
헤이.
미안.
인성 뭐예요? 소세지 어디 갔어? 에이. 봉지에 담아서 주네요. 어떻게 먹어요? 손으로? 일단 야채를 먹어도 될까요?
혈당 반칙하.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나도.
먹어봐.
먹어볼게요.
どうですか?
안에가 주시해요.
어, 주시?
네.
음.
맛있어요.
음.
육즙 지려.
음.
<laughs> 근데 이거랑 꽤나 궁합이 잘 어울려요.
아니, 언니. 음, 쓰레기인 줄 조심해.
나플 나플.
음, 맛있어.
음. 지금 이 도로에서
안 돼, 나이도.
도로 도로 옆에 두고.
내 생각에 누구 집 앞인 것 같아.
응. 와우 와우. 태국 카. Thailand 카. 오, 약간 자스민 냄새 난다.
자스민?
자스민 냄새 나지 않아?
어.
망고야.
나 여기 왔었어.
뭐야? 한국 신문인데요?
와.
망고 주세요, 카.
진짜 망고가
진짜 녹, 녹진 녹진한 망고가.
한국의 냉동 얼린 망고를 떠올리지 마라.
한국 가서 나 이제 병 걸리. 줄 잘 탄다.
거기에서 해도 되겠다. 음, 진짜 잘 탄다. 어머.
Morning glory, seafood 쏨땀, and 새우 팟타이. 잘 먹겠습니다. 모닝 글로리가 너무 맛있어.
나도 모닝글로리 진짜 좋아해.
응. 진짜 맛있어.
아침의 영광. <laughs> 근데
응.
말해도 돼?
응.
거기서 진짜 웃겼던 게 우리가
응.
아니 근데 막 밤에는
How much?
How much?
four hundred?
아.
아.
한자로 동대문.
한식집인가 봐.
한식집 은근 많다.
저거 귀엽다.
카와이 네온사인.
순하리, 진로,
귀엽다.
음.
비비큐. 와우.
태국 이런 거.
안 돼.
라시카.
라고 했어. 그러니까 차량이 많고 중앙에 이렇게 중앙 분리대가 없어.
아니야, 나 써야겠다.
차가 밀려서 근데 아니 먹으러 택시를 불렀어 아니면 이번에는 하겠습니다.
음.
칸나비스.
살짝. 맛있어? 음. 음. 음.
나도 먹어볼래. 사크사크?
사쿠사쿠. 근데 안에는
귀여워. 드디어 구했어요.
아오.
하와이카.
한, 한강 근처 달리는 것 같다.
아. 음. 그 여의도에서 노량진 쪽.
어, <laughs> 맞아.
여기가 제일 유명하네.
민주기념탑.
친구랑?
응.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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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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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때 방콕만 온 거야?
음.
치앙마이랑 방콕 묶어서 일주일.
미쳤어.
그 친구랑?
응.
<laughs> 집중하고 있어, 지금.
너무 맛있어, 망고.
맛있어?
음.
에?
<laughs> 내가 그랬지. 맛 이상하다고.
동영상 엔지 엔지.
아니, 내가 밥이랑 망고랑 안 어울린다고 했잖아, 걸.
근데 나는 연유랑 이거 안 뿌려 먹었을 때가 더 맛있었는데.
나도. 나는 그 망고 본연의 맛은 핵심이었어.
아니, 나는 넣었는데 너무 짜서 깜짝 놀랐어, 방금.
뭐가 짜?
짜요, 얘.
밥이?
음.
난 짠 적이
음, 먹어봐야 돼? 밥.
근데 씹으니,
없네. 그냥 찹쌀?
응.
씹으니까 좀 괜찮아.
아,
짭조름해, 약간.
좀 작다.
음.
어, 그래?
응.
작게 만들었나 보다.
근데 망고가 진짜 너무 맛있다. 여러분, try.
오케이.
Try, try.
오케이, 오케이.
음.
지금 거의 귀엽다.
진짜 신중하다.
맛있어요, 은근.
약간 중독되는 맛?
근데 연유, 연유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어?
뿌려줘?
진짜로?
음.
얼마나 뿌려줄까? 너가 스탑해.
최근?
얘 단짠단짠으로 먹는 건가 봐.
네.
단짠 단짠.
어.
더?
아니, 아니요.
오.
약간 단무지 <laughs> 올려놓은.
나 작년에 태, 그때 태국에서 뭐 했지 나는?
약간 황도 같기도 하다.
음.
기억 안 나.
그래도 꽤나 많이 돌아다닌 것 같은데.
야, 그래도 당신들 덕분에 내 방콕이 좀 이렇게 좀
들어보니까.
음.
좋아졌어요.
아, 진짜?
진짜요?
그때 진짜 너무 최악이었어.
다행이야.
진짜?
감사해요.
언니, 잘 주무세요.
네.
잘 주무세요. 내일 봐요.
알겠어.
안녕. 그래서 그만하고 빨리 자. 빨리 자요.
아, 좀 더 잘래.
하나, 둘, 셋.
어, 진짜 아침부터 언니 대단해. 지금 어디 가죠? It's massage time!
เออก็เราเอ้ยขอโทษเออขอโทษค่ะ sorry เราบอกว่าอโรมาเขานำกันก็ได้ โอเค
โอเคค่ะ อาอโรมา
ลาเวนเดอร์
나 오렌지.
Orange and you lavender lavender orange.
อ่ะ miss you can sit.
어, orange orange.
태국 사람인데?
잘 어울리는데?
돈 냈어? 응. 너가 해. 뭐야 이게?
해버렸다.
안 세다고.
디하. 짜자잔. 놀러와서 배달 이렇게 많이 처음 먹어봐요.
배달료가 싸니까.
색깔이 당근 색깔인데?
음.
먹어봐, 먹어봐.
내가 수년간 공짜로 쌓아온 스킬. 편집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먹어봐, 먹어봐.
응! 진하다 여기.
공격받은 줄?
맛있어.
맛있어? 먹어볼래 나.
맛있어, 맛있어.
젤리추가 맛있을 것 같아. 먹어보겠습니다. 호로록. 음. 약간 그냥 곤약 펄 맛?
곤약 펄 맛?
약간 화이트 펄 맛. 까만색인데 화이트 펄 식감. 버블티 같은 쫀득함이 아니네. 맛있는데요? 타이티 맛있는데?
맛있지?
음. 오, 맛있다. 호감. 어디까지 시킬 테니까 임마. 어디다? 짜잔. 어디?
나 여기.
여기. 화질 왜 이래? 한 시간 정도 붙이면 돼요. 붙이고 떼면 일주일 정도 간다고 하네요.
일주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손가락. 언니도 보여주세요.
어떻게 한번 털어드려요?
네? 진정해.
네.
네. 귀엽다. 귀엽다.
날씨 요정 맞죠? 날씨 요정 맞죠? 밝아졌죠? 맑아졌죠?
손 모양 괜찮다.
<laughs> 귀여워. 원콜
밥 먹으러 왔는데 저기 앞에 좀 보세요.
어디?
토크 디저트래.
응?
옷이잖아.
아, 토크노, 와, 토크노 유스.
음.
음,
음, 이거 진짜 맛있어. 고기 개맛있어.
맛있지? 음,
음. 아로이마.
맛있지?
이거 뭐야?
이거.
모닝글로리?
이거 완전 밥도둑이네, 진짜.
응.
완전 밥도둑.
밥 시키길 잘했다.
응.
우와, 개매워. 소시자 됐어.
매워, 매워. 맵다, 이거. 이게 맵다.
음.
응.
여기 뜨거워, 지금.
어, 뜨거워? 와, 이거 진짜 매워. 매워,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어.
개나 됐어. 앙.
우와, 생각, 우와.
엄청 꾸덕한데? 생각보다.
와, 안에, 이거 뭐지? 카디프?
맛있어요. 안 달아.
안 다네.
응.
빵이 약간 건강한 느낌.
응, 응.
음.
맛있다.
맛있는데? 안 달아서 너무 좋다. 진짜요?
찐 마차야.
어?
맛있어. 아, 불안해. 어.
음, 음, 이 맛이야.
그치? 완전 찐 마차지. 뭐,
완전 몽블랑 마차, 마차 몽블랑.
그치?
진짜 맛있다.
맛있어.
우와, 여기 개호감. 미쳤어. 사야 돼. <laughs> 뭐지? 귀여워.
チョコレート色の甘い夢の中、君からのメール待ってる真夜中、空に浮かぶブランケット飛び乗
랜덤 뭐하지? 나 이거 할래.
나 랜덤 할래.
나도 랜덤 살래 그럼.
나는 그럼 이거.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나 뭐 사? 잠깐만.
어, 다 예쁘긴 해. 응, 맞아.
음. 음.
맛있어?
음.
아이스크림이긴 해? 아, 실망하셨어요? 저기 좀 반응이 좀 그렇네. <laughs> 버려졌어.
Oh my god.
My God.
Oh my
Oh my God.
Oh my god.
대박.
와, we are destiny.
우와.
Destiny.
와, 대박.
We are destiny.
우와.
와, 너무 신기해.
어, 너무 신기해요.
어때요?
알았어, 잠깐만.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이 잼성이다.
어, 감사해. <laughs> 어, 팝팝. 들어가자, 팝팝. 어, 예. 어, 가사, 가사 뭐야, 진짜.
어, 따라하자, 따라하자.
망 가. 오오오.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똠얌이래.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아, 어 뭐야? 누가 이거 먹으면서 가는데 너무 먹고 싶었어.
두 개씩 먹으면 되겠다.
음, 음, 맛있어.
음,
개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맛있다.
아니, 근데 지금,
나 안 돌아갈래.
Fine as hell. Pretty for my God. That's my baby.
너무 무서워요.
Beverages is not permitted. You will find a copy of our duty free catalog with the order form in the seat pocket. If you would like to make a purchase, please contact our cabin crew. Sales will be closed at forty-five.